반영구 시술을 알아볼 때 대부분은 디자인 사진부터 봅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보면 디자인은 멀쩡했는데 결과가 오래가지 않거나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오늘은 반영구를 선택할 때 디자인보다 먼저 확인해야 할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반영구는 이름 때문에 가볍게 화장처럼 생각되지만 실제로는 피부 속에 색을 남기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예쁜 디자인보다 먼저 안전성과 관리 기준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현장에서 가장 자주 보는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색소의 성분과 인증 여부. 둘째, 니들의 위생관리. 셋째, 시술자의 반복된 연습량. 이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변색, 번짐, 유지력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색소를 사용하나요? 니들은 일회용인가요? 연습과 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디바라인은 결과보다 과정을 먼저 봅니다. 보이지 않는 기준이 무너지면 결과는 결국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반영구는 짧은 선택이 아니라 시간을 두고 평가받는 시술입니다. 디자인은 바뀔 수 있지만 피부는 쉽게 되돌릴 수 없습니다. 선택하기 전에 기준부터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